진짜 꽃이었습니다. 앵콜이요?
내가 힘들 때마다 이 노래가 찾아와 세상이 둥근 것처럼 우리 인생은 회전목마 우린 매일 달려가 언제쯤 끝날지 잘 몰라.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사실 빙빙 돌아오는 우리의 시간처럼 우리 인생은 회전목마. I'm on a T V show. You never even know. 사실 얼마나 많이 불안했는지 정신없이 돌아서 어딜 봐야 할지 모르겠어. 들리나요 여기 보란 말이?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온 우리의 시간처럼 우리 인생은 회전목마. 빙빙 돌아가는 회전목마처럼 영원히 계속될 것처럼 빙빙 돌아온 우리의 시간처럼 인생은 회전목마.
안녕.
너무 후 오랜만이에요, 형.
그러니까 잘 지내?
너무 잘 지내요. 형, 형은 잘 지내세요?
어, 나 잘 지내고 있어.
이, 이게 진, 진짜 안 보잖아요. <laughs> 진짜로 오랜만에 봐서 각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항상 작업하고 있으면은 정신 차려면 옆에서 이렇게 앉아 있어서 너무 반가운 적은 있었지만 안부 인사를 하는 건 진짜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 작업은 잘 돼가?
작업 되게 저는 오히려 조금 천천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형은 어떠세요, 요즘 작업은?
나 너무 급하게 하고 있는 것 같아. <laughs>
<laughs>
뭐 그렇구나.
저
어색하지 않아요. 우리 원래 이래요.
지금 어색하지 않은 상태예요, 이게.
그러니까.
네, 저희 회, 회, 제가 봤을 때 이거 회사의 특징이라고 생각하는데. <laughs>
슬롬이랑 말 놓는데 얼마나 걸렸었지?
어? 한, 한 삼 년? 이, 삼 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저희 되게 지금 어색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네. <laughs> 형, 네, <laughs> 가볼게요.
I love you.
I love you too. Fighting far away.
I love you.
재밌게 즐겨주세요.
그거 조심해.
Bang.
안녕하세요.
우, 살이 좀 쪘으면 좋겠어. 넌 내 마른 몸을 좋아하지만 안아줄 때 같이 잘 때 너 발베개 깔아줄 때 너의 목 건강을 위해 내 키가 좀만 컸으면 좋겠어. 네가 만나던 키 큰 애들보다. 그리고 손도 조금만 더 컸으면. 오오오오 너무 빡세 하루하루. 개인정보 직업 난 가수. 엄마 노래는 어떻게 해야 돼? 니네 안 살아봤으면 말을 말어. 전화 좀 그만했으면 좋겠어. 특히 너네 양화대교 지나갈 때. 그래 그래 그 노래 좋아해. 근데 그 다리가 뭐 My complex. 오오오 아 아 오오 아 오오오 우오 아 우오 아 오오오 My complex. 우오 아 오오오 우오 그도야. Oh yeah, oh yeah. Uh-huh.